한국경제신문. 수도권 아파트값 고공행진 올 상반기에만 십삼 퍼센트 급등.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안상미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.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수도권 아파트값 고공행진 올 상반기에만 십삼 퍼센트 급등. 십구 년 만에 최대폭 상승 GTX 등 교통 호재로 고양 덕양구 이십오 퍼센트 껑충. 올해 상반기 수도권, 서울, 경기, 인천 아파트값이 십삼 퍼센트가량 급등해 십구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. 수도권 광역급행철도, GTX 등 교통 호재와 전셋값 급등의 영향으로 작년 전체 상승률을 넘어섰다. 사일 국민은행 월간 주택가격 동향에 따르면 올 상반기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십이 점 구칠 퍼센트 올랐다. 이천이 년 십육 점 사팔 퍼센트를 기록한 이래 상반기 기준으로 최고 상승률이다. 작년 상승률 십이 점 오일 퍼센트를 이미 넘어섰다. 월간 기준으로도 수도권 아파트값은 지난달 이 점 사이 퍼센트 올라 이천육 년 십이월 삼 점 육삼 퍼센트 후 십사 년 여섯 개월 만에 가장 많이 뛰었다. 경기와 인천의 상승이 두드러졌다. 경기의 상반기 누적 상승률이 십오 점 삼오 퍼센트에 달했다. 시별로는 삼 기 신도시인 칠만 가구 규모의 광명시흥 신도시 조성이 발표된 시흥이 이십사 점 오삼 퍼센트 급등했다. 이어 고양 이십일 점 삼팔 퍼센트, 동두천 이십 점 오팔 퍼센트, 의정부 이십 점 삼칠 퍼센트, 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나타냈다. 구별로 범위를 넓히면 고양시 덕양구 이십오 점 사구 퍼센트, 가 전국에서 아파트값이 가장 많이 올랐다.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신원마을 한 단지 우남퍼스트빌 전용 여든네 제곱미터는 지난달 십이일 칠억 구천만 원에 팔려 신고가를 갈아치웠다. 작년 십이월 이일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매매된 것과 비교하면 육 번지개월 새 일억 원 이상 올랐다. 현재 호가는 최대 십억 원에 달한다. 신원동의 한 중개업소 대표는 덕양구 아파트들은 GTX-A 노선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삼송지구 신원동의 신분당선 삼송역에서 연장되는 신설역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도 크다고 말했다. 인천도 올 상반기에 십사 점 구 퍼센트 올랐다. 상승률이 작년 한 해 팔 점 공이 퍼센트의 두 배에 달했다. 송도 신도시가 있는 연수구 이십 점 육구 퍼센트를 비롯해 부평구 십육 점 일삼 퍼센트, 계양구 십오 점 사이 퍼센트, 서구 십오 점 삼 퍼센트 등의 상승폭이 컸다. 연수구 송도동의 이편한 세상 송도 전용 일흔 제곱미터는 지티엑스비 노선 기대로 지난달 칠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됐다. 올 초 매매가격 육억 오천만 원에 비해 육천팔백만 원 올랐다. 서울은 올 상반기 팔 점 사삼 퍼센트 올라 작년 같은 기간 상승폭 이 점 육일 퍼센트의 세 배를 넘었다. 올 상반기 전국 아파트값은 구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해 지난해 연간 상승률 구 점 육오 퍼센트를 웃돌았다. GTX 등 교통 호재와 함께 전세난도 집값을 끌어올린 이유로 꼽힌다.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의 이날 기준 통계를 보면 한 달 전보다 아파트 매물은 서울 삼 점 이 퍼센트, 경기 칠 점 삼 퍼센트, 인천 칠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. 수도권 전셋값도 올해 상반기 칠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해 전세 대란기로 꼽히는 이천십일 년 칠 점 팔팔 퍼센트 후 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나타냈다. 부동산 전문가들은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어 하반기에도 상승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. 고준석 동국대 겸임교수는 두 차 추가 경정예산 삼십삼조 원 편성 등 유동성이 축소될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며 전셋값이 안정되지 않는 한 매매가격이 잡히기는 힘들 것이라고 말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.